당신은 누군가와 대화한 후에 마치 에너지가 모두 빠져나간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평온함도 행복도 이유 없이 사라지는 것만 같은 기분. 그런데 만약 어떤 사람들이 이것을 의도적으로 한다면? 그리고 더 무서운 건 당신이 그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다는 사실이라면요? 이들이 바로 뱀파이어 나르시스트입니다. 그들은 희생양을 찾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 희생양이 바로 당신이니까요. 더 끔찍한 건 뭔지 아세요? 당신이 멀어지려 할수록 그들은 더 강하게 당신의 영혼과 정신, 그리고 자유를 빨아들이려 한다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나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제가 뱀파이어 나르시스트들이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고 당신의 삶을 무너뜨리는 칠 가지 조용한 전략을 공개할 테니까요. 그러니 끝까지 함께 하세요. 왜냐하면 오늘 저는 여러분께 이 감정의 감옥을 알아차리고 보호하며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하고 더 많은 유익한 콘텐츠를 받아보세요. 나르시시스트 뱀파이어의 최면 같은 눈빛. 그들은 어떻게 처음에 당신을 사로잡아 보이지 않는 거미줄에 가두는가? 누군가와 처음 만났을 때 마치 영혼을 꿰뚫어 보는 것처럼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정확히 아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운명적인 만남, 마법 같은 순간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뱀파이어가 당신을 홀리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들은 강렬하고 최면을 거는 듯한 눈빛을 가졌습니다. 처음에는 당신을 특별하게 유일무이한 존재로 그리고 존경받는 사람처럼 느끼게 만듭니다. 마치 평생 나를 이해해 줄 단 한 사람을 찾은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만들죠. 그러나 이것은 당신을 사로잡기 위해 정교하게 만들어진 환상일 뿐입니다. 이들의 비밀은 바로 강렬함에 있습니다. 이들은 깊고 오랜 눈맞춤을 통해 마치 당신의 영혼을 들여다보는 듯 행동합니다. 하지만 실상은 당신의 약점을 파악하고 무엇이 당신을 행복하게 하는지, 두렵게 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당신을 움직이게 하는지를 알아내어 나중에 그것을 당신을 조종하는 무기로 사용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들은 감정의 거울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이 원하는 모습에 맞춰 행동하고 당신과 같은 가치관과 아픔, 꿈을 공유하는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것은 순수한 공감이 아니라 치밀한 조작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에는 마법 같았던 그 눈빛이 점점 당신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그들의 인정이 필요해지고 실망시키는 것이 두려워집니다. 그들의 시선이 없다면 무언가 잘못된 것처럼 느끼기 시작하죠. 그렇게 그들의 거미줄이 완성됩니다. 하지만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되었으니 그 함정에 빠지지 마세요. 누군가 당신에게 처음부터 너무 강렬한 매력을 느끼게 만든다면, 모든 것이 완벽하고 빠르게 진행된다면 경고 신호를 켜세요. 진정한 사랑은 시간이 지나며 깊어지는 것이지 마법처럼 한순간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두 조용한 이빨 자국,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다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처음에는 자신감이 넘쳤지만 점점 자신을 의심하게 된 적이 있나요? 마치 당신의 에너지가 천천히 소진되고 스스로 빛을 잃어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면 나르시시스트 뱀파이어의 조용한 이빨 자국에 희생된 것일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당신을 높여줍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처음이야. 쓰레니야. 당신은 있는 그대로 완벽해. 같은 달콤한 말을 속삭이죠. 하지만 이 행복한 시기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점차 그 칭찬들은 독이 섞이기 시작합니다. 넌 정말 똑똑해. 에서 넌 너무 잘난 척하는 것 같아. 로 정말 아름다워. 에서 예전처럼 외모에 신경 좀 쓰지 그래. 로 바뀌죠. 이들은 언제나 농담처럼 말합니다. 가벼운 웃음과 함께 마치 아무렇지 않은 듯 내뱉죠. 하지만 그 작은 가시들이 당신의 자존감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더 심각한 문제는 당신이 스스로 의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이건 그냥 농담인데 내가 과민 반응하는 건가? 라고 말이죠. 결국 그냥 장난이야 라는 말에 속아 자신의 감정을 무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내면 깊숙이 당신은 상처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나르시시스트 뱀파이어는 당신을 약하게 만듭니다. 자존감이 무너지면 그들은 당신을 더 쉽게 조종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점점 자기 목소리를 잃고 작은 사랑의 부스러기라도 감사하게 여기며 그 감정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 다시는 속지 마세요. 누군가 당신을 점점 작아지게 만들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든다면 그 사람은 당신에게 전혀 어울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새 조작의 독, 죄책감을 이용한 심리게임. 아무리 노력해도 결국엔 항상 내가 잘못한 것처럼 느껴진 적이 있나요?
아무리 설명해도 상대방은 늘 피해자인 것처럼 행동하고 결국엔 내가 사과하게 되는 상황이 반복된다면 나르시시스트 뱀파이어의 심리게임에 빠진 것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조작의 대가이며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략 중 하나가 바로 죄책감 전가입니다. 그들이 당신을 상처 입히고 무례하게 굴고 명백한 잘못을 저지르지만 막상 당신이 그것을 지적하면 상황이 완전히 뒤바뀌죠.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무 예민하게 굴지 마. 그런 뜻이 아니었어. 너는 늘 이렇게 과장해서 상황을 망쳐. 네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나도 이렇게 하지 않았어. 어떤 패턴이 보이시나요? 그들은 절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대신 항상 당신이 문제라고 믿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게 됩니다. 내가 너무 오버한 걸까? 혹시 진짜로 내가 문제인 걸까? 이렇게 그들의 독이 퍼집니다. 당신은 점점 조심스러워지고 그들의 눈치를 보며 본래의 자신을 잃어갑니다. 왜냐하면 결국 사과하는 사람은 늘 당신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이 함정을 알았으니 다시는 빠지지 마세요. 누군가 늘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사실을 왜곡해 당신을 조종하려 든다면 그 사람은 당신 곁에 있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제 이 감정적 덫에서 벗어나야 할 때입니다. 당신을 작아지게 만드는 사람은 결코 당신의 편이 아닙니다. 건강한 관계에서는 죄책감이 아니라 이해와 존중이 존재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스스로를 지키세요. 러브. 네, 당신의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피, 감정적 소진의 악순환, 어떤 관계가 당신을 속속들이 갉아먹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 있나요? 아무리 노력해도 부족한 것 같고 결국 남는 것은 지친 마음, 슬픔, 혼란뿐이라면 조심하세요. 당신은 지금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나르시스트의 감정적 소진 사이클에 갇혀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들은 교묘하게 모르게 당신을 지배합니다. 어느 날은 다정하고 사랑스럽게 대해주어 마침내 특별한 사람을 만났다고 느끼게 합니다. 하지만 다음 날엔 당신을 무시하거나 비난하거나 사소한 일로 엄청난 드라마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당신은 어떻게 반응하나요? 이해하려 애쓰고 맞춰주려 하고 다시 좋은 시절로 돌아가기 위해 끝없이 노력하게 됩니다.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편안해지는 순간을 가만히 두지 않는다는 것. 당신이 안정을 찾으면 바로 새로운 갈등을 일으킵니다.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고 죄책감을 심어주고 겨우 한 줌의 애정을 받기 위해 더 많은 노력을 하게 만듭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정신적, 감정적으로 완전히 소진됩니다. 자존감이 무너지고 에너지가 바닥나며 결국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진실은 단순합니다. 진정한 사랑은 당신을 지치게 하지 않습니다. 진짜 사랑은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지도 불안하게 만들지도 끝없는 불확실함 속에 가두지도 않습니다. 늘 지치고 소모되는 느낌이 든다면, 상대가 원할 때만 관심을 주는 사람을 쫓아가고 있다면 벗어나세요. 당신의 평화를 빼앗기지 마세요. 다섯, 깨진 거울, 완벽한 사랑의 환상. 처음에는 완벽해 보였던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해버린 적 있나요? 마치 처음에 달콤한 모습이 가면이었고 그 가면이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하는 것처럼. 그렇다면 당신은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나르시스트의 함정에 빠졌을 가능성이 큽니다. 초반에는 당신이 꿈꿔왔던 이상적인 사랑을 연출합니다. 당신이 듣고 싶었던 말들을 해주고 최우선으로 대해주며 완벽한 미래를 약속하죠. 그래서 당신은 마치 천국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을 느낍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무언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비난이 시작됩니다. 특별한 대우가 사라집니다. 애정 표현도 점점 줄어듭니다. 그리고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기 시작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지? 혹시 내가 관계를 망치고 있는 걸까? 조금만 더 노력하면 다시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 여기서 중요한 점은 그 사람이 원래부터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 처음부터 당신이 보고 싶어 했던 환상을 만들어 보여줬을 뿐입니다. 당신을 중독시키기 위해 철저하게 연기한 것이죠. 나르시스트의 게임은 단순합니다. 한때 천국을 맛보게 한 후 그걸 되찾기 위해 끊임없이 애타게 만드는 것. 하지만 그 천국은 처음부터 거짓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관계를 되돌리려 애쓸수록 점점 더 스스로를 잃어가게 됩니다. 이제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동화 같은 사랑이었지만 나중엔 악몽으로 변했다면 당장 도망치세요. 건강한 관계는 심리 게임도 가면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섯, 보이지 않는 감옥. 왜 벗어나기 어려운가? 스스로에게 해가 되는 관계라는 걸 알면서도 쉽게 벗어나지 못했던 적이 있나요? 마치 보이지 않는 끈이 당신을 계속 붙잡고 있고 이 관계가 끝나면 인생이 망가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당신은 에너지를 빨아들이는 나르시스트가 만든 보이지 않는 감옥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이 감옥에는 쇠사슬도 벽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감옥보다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의심, 죄책감, 두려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스트는 심리적 전략을 사용하여 당신을 점점 약하게 만듭니다. 당신 없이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느끼게 만듭니다. 친구와 가족과 멀어지게 만들어 고립시킵니다. 사실을 조작해 당신이 현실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떠날 기미를 보이면 잠깐 애정을 주며 다시 잡아둡니다. 그 결과는 이 감정 롤러코스터에 중독되게 됩니다. 힘든 순간엔 포기하고 싶지만 좋은 순간이 찾아오면 다시 희망을 가지게 되죠. 그리고 이 사이클이 끝없이 반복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나르시스트는 당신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소유하고 싶어 할 뿐입니다. 머무를수록 더 깊이 빠져들 뿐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단 하나! 당신을 아프게 하는 관계에서 벗어나세요. 더 심해지기 전에 지금이 떠날 때입니다. 일곱 마법이 풀리다. 에너지를 되찾고 보호하는 법. 어떤 사람과 멀어진 후 인생이 갑자기 좋아졌던 경험이 있나요? 평온을 되찾고 다시 웃게 되고 에너지가 되살아나는 느낌이 들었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나르시스트는 당신의 에너지를 빼앗아 갔고 이제 당신은 드디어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그들은 희생양을 쉽게 놓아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벗어나려 하면 다시 손을 뻗어 당신을 잡아두려 합니다. 이제 달라질게 라고 약속합니다. 관계가 끝난 게 당신 탓이라고 몰아갑니다. 동정심을 자극하는 감정 게임을 합니다. 속지 마세요. 이 모든 것이 당신을 다시 그들의 덫에 가두기 위한 술책일 뿐입니다. 진정한 회복을 위해선 다음 세 가지가 필요합니다. 모든 연락을 차단하세요. 완전히 끊어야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자존감을 회복하세요. 당신은 스스로 충분한 존재입니다. 진짜 당신을 아끼는 사람들과 함께 하세요. 나르시스트는 당신을 고립시키려 했으니 이제 다시 연결될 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자신을 용서하세요. 당신은 약했던 것이 아닙니다. 단지 잘못된 사람을 믿었을 뿐입니다. 이제 진실을 알았으니 다시는 같은 함정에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이 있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될 것 같은 사람과 공유하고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야이.